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석회장을 맡고 있는 박경국입니다. 연말에 여러 가지 바쁜 일정 가운데 무리하게 우리 포럼이 이번 행사를 개최를 하게 됐습니다. 이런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를 꽉 메워주신 우리 포럼의 임원분들, 또 자문위원님들, 고문님들, 그리고 또 특별히 참석해 주신 기업인들, 각 분야의 전문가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포럼은 여러분들의 그 후원과 재능 기부에 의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식전 공연 여러분 보셨겠습니다만 고은혜 교수님을 비롯한 출연자 여러분들도 재능 기부에 의해서 이 바쁜 일정, 연말에 굉장히 바쁜 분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포럼이 추구하는 그런 설립 취지와 목적에 정말 참여하는 의미에서 희생을 해주시고 또 기꺼이 이렇게 출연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 강연을 맡아주신 황우여 전 사회부총리님께서도 정말 눈코 뜰 수 없이 연말에 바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포럼에, 평상시 우리 포럼에 이 고문 변호사이시면서 특별 고문이시면서 우리 포럼을 전폭적으로 지원해주고 계십니다. 연말에 정말 바쁜 가운데 시간을 내서 오늘 특별 강연을 해주신 우리 황우여 대표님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또한 오늘 행사는 좀 전 내빈 속에서도 있었습니다만 박준홍 명인당 회장님의 후원에 의해서 이 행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 한국안전리더스 포럼은 위대한 대한민국, 가장 역동적인 대한민국, 문화 강국인 이 대한민국의 국가 비전을 조명하고 여기에 안전과 통합을 더해서 대한민국을 세계 일류 국가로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목표 달성을 위해서 앞서서 임원 소개가 있었습니다만 각 분야의 전문가들, 특히 우리 포럼을 후원하시는 기업인, 대학 교수, 전직 공무원 모든 분들이 기꺼이 참여를 해주시고 헌신해 주시고 계십니다. 앞으로 우리 포럼은 분과위원회 활동을 통해서 정말 실질적이고 효율적인 그런 정책 대안을 제시하고 또 오늘 황우여 전 부총리님의 특별 강연을 시작으로 해서 정례적인 국가 지도자 초청 강연회를 통해서 우리 국가 비전을 공유해 나가는 그런 포럼으로 그렇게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 포럼은 문호가 활짝 열려 있습니다. 어느 분이든 어떤 분이든 참여해 주시고 또 함께 해주시면 우리 좋은 대한민국 만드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정말 이 바쁜 가운데 개최된 이 포럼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우리 포럼이 소통을 더 강화하고 또 서로 긴밀한 네트워크 속에서 또 사회 각 분야의 그늘진 곳을 찾아서 우리가 서로 나누고 헌신하고 기부하고 이렇게 해서 좋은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자리를 또 특별히 감사드리고 싶은 분은 우리 김진일 명예회장님, 우리 포럼 태동에 많은 기여를 해주시고 틀을 또 잡아주셨습니다. 특별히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귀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되시고 또 행복한 그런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얼마 남지 않은 연말연시 여러분 가정과 또 여러분에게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거듭 기원하면서 간단히 개회사에 가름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